Paying with니까 뭘 갖고 지불하는 거냐면 플라스틱. 얘가 신용카드라는 뜻이고요. 얘는 현금이라는 뜻이에요. 두 개 기본 알고 출발합니다. 신용카드를 갖고 지불하면, 신용카드를 갖고 돈을 지불하면 그것은 근본적으로 바꿔주는데 방법을 바꿔주는 거야. 우리가 돈을 소비하는 방법을 바꾸는 거겠지? 선행사가 얘야. 요러고 두 개 생략. How만 안 적으면 돼, 여기에. How는 못 적어. 분사구문. 쉼표 다음에 ing 분사구문. 바꾸는데 calculus 계산법이야. 우리의 경제적 돈 쓰는 거, 돈 쓰는 걸 financial이라 그래. 우리의 재정적인 결정을 결정에 계산법을 바꿔놔. 돈을 쓰는 결정에 계산하는 방법을 바꾸게 돼. 우리가 무언가를 with cash, 현금으로 구매할 때, cash가 현금이야. 그 구매는 현금 구매야. 현금 구매는 실제 손실이야. 내 주머니에 돈이 없어지는 거야. 즉, 여러분들의 지갑이 예, literally는 단어 뜻 알아놔야 돼. 말 그대로야. 철자도 봐야 돼. 말 그대로 가벼워지는 거. 아우, 내 지갑이 텅텅 비었네. 가벼워졌네. 이 얘기야. 그런데 그런데 플라스틱을 또 credit card라고 부르지. 신용카드는 동의어야. 만들어주는데 이 make 사역이다. 그 구매를 추상적으로 만들어줘. 당장 내 지갑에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요 단어도 중요해. Abstract. 추상적이게 돼버려. So that 그 결과, 결과를 나타내는 게 so랑 that의 접속사야. 그 결과 여러분들은 don't feel 느끼지 않아. 뭐에? 돈을 소비하는 것에, 동명사야. 돈을 소비하는 것의 부정적인 면을 느끼지 않게 돼. 그 결과. 그래서 빈칸 추론의 정답이 될 수 있어. 돈 소비의 부정적인 면을 예, 느끼지 않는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하는 경우를 씨티 촬영을 해보면 내 영상 실험은 보여주고 있어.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신용카드를 갖고 돈을 지불하면 그것은 실제로 감소시키게 된대. Insula가 뇌섬엽이라는 거야. 이따 볼 거야. 뇌섬엽이라는 부위의 활동을 감소시켜. 일단 별표 쳐놔. 왜 감소시키는지는 뒤에서 볼 거니까.
지불하는 것은 활동을 감소시키는데 뇌섬엽의 활동이야. 그것은 이 두 개가 동격이야. 이 영역이라는 단어 철자만 봐나 여섯 단어야. 관련이 되어 있는 영역이야. 관련된 거야. 부정적 감정. 신용카드로 돈을 지불하잖아. 그럼 기분이 나빠지지가 않는 거야. 왜? 현재 지출이 아니거든. 따라서 부정적인 감정과 관련된 뇌 영역이 뇌섬엽인데 활동을 감소시켜서 나쁜 행위인지도 모르는 거야. 돈을. 그래서 신용카드 쓰면 지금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거야. 계속 할게. 다음 조지 로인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있었대. 조지 로인스타인이라는 사람은 조지 로인스타인 사람이 말한 것처럼 이 사람은 신경경제학자야. Neuro야, neuro. 신경경제학자였어. 카네기 멜론 대학교, 유명한 대학교야. 몰라도 상관은 없지만 정리 좀 할게. 얘는 접속사고 얘는 주어고 얘는 동사인 거지. 말했듯이 듯이 신용카드의 본질은 신용카드의 본질은 ensures, 확실하게 만들어버려. 너의 뇌가 너의 뇌가 뭐 되는 거야? 마비되어지는 거야. anesthetized 이렇게 된 거야. 이 단어도 별표치고. 뭐에 대해서? 지불의 고통. 지불의 고통에서 마비되는 거야. 좋단 얘기야, 나쁘단 얘기야? 나쁘다는 이야기야. 지불의 고통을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한 거야. 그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하는 지불의 고통에 마비되는 거야. 왜? 이 활동에 이 활동을 감소시키기 때문이야. 그래서 엄청 부정적이어진다고. 됐지? 돈을 소비하는 것이 어떻게 느껴진다고? 마비가 되니까 기분이 나쁘지 않아. feel bad. 나쁘게 느껴지지 않아. So 그래서 너는 돈을 어떻게 쓸까? 더 쓰겠지? 돈을 더 많이 쓰게 돼. 이 실험을 한번 생각해 보자. 이 실험을 한번 생각해 보는데 두 명의 경영학 교수, 엠아이티 대학교의 경영학 교수가 이 두 사람이 organized 준비해 본 거야. 실제 sealed 봉인된 봉인된 풀로 붙이거나 스테플러로 찍은 거야. 봉인된 입찰서, 경, 경매 입찰서야. 뭐를 위한 거죠? 티켓이야. 어디에 들어가는 거죠? 보스턴 때 농구팀이야. 농구팀 경기에 들어가는 이거의 경매를 위해 준비해 본 거야. 그 경매에 참가자들 중에 절반은 얘 이분의 일이지만 참가자가 복수가 되면 동사도 복수가 되는 거다. was 그럼 틀리는 거야. informed가 소식을 듣는 거야. 이게 소식을 들었어. 무슨 소식을 들었냐면 that 이하. 그들이 have to니까 pay, 현금으로 돈을 지불할 거라는 거지. 현금으로 돈을 지불할 거라는 거야. 그리고 the other half 그러니까 절반의 사람들은 역시 복수야. 절반이 복수였으니까 얘도 절반이야. 이 절반의 사람들은 얘기를 듣게 돼. 역시 that이야. 요 단어랑 요 단어가 동의어라는 말이야. 그들이 지불할 거라고. 신용카드로 지불할 거다. 이런 거지. 그래서 이 두 사람은 그 다음에 평균 값을 냈어. 입찰 가격이야. 두 그룹들, 두 개의 다른 그룹 사이에서의 입찰가를 평균을 내본 거야. 현금 쓰는 사람과 그리고 신용카드 쓰는 사람. 이 두 개인 거지. 현금과 신용카드. It turns out that 가주어 진주어이지만 뭐뭐라고 밝혀지다라고 우리 읽자. 평균적인 평균적인 신용카드 입찰 금액이 두 배였어. 자기 돈 아닌 것처럼 돈을 쓰기 시작하는 거야. 몇 배 정도 더 많이 썼다고? 두 배 정도 high, 높은 가격을 썼어. 그냥 만큼이라고 했지만 보다라고 번역해도 돼. 보다. 보다. 요 만큼을 보다로 번역해봐. 평균적인 현금으로 한 입찰 가격. 평균 현금 입찰 가격보다 두 배 정도 좀 더 높았다고. 돈을 펑펑 썼다고. 뭐니까? 카드니까. 사람들이 그들의 신용카드를 쓰게 됐을 때 그들의 입찰가는 이거 높은 게 뭐라고 해? 무모한 거야. 합리적이지 않은 거야. 더 무모했어. 비교급 강조 문법인 거고. Very 적으면 안 돼. much가 맞는 거야. 그러면 그들은 더 이상 뭐 하지 않았어? 느끼지 않았어. 느끼지 않았어. 그들의 비용을 뭐 할 거? 억제하는 거야. 억제하는. 그들의 비용을 뭐 할? 억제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어. 얘네도 중요해. 억제하다도. 이렇게 끝낼게.